최근 중국 프리미엄 전기차 브랜드인 니오에서 자사의 최초 저가 브랜드인 전기차 온보 엘육십을 출시했습니다. 참고로 니오는 중국에서 배터리 swap 시스템을 상용화한 업체로 유명하며 니오의 가장 비싼 차량은 일억 원이 넘기도 하는데요. 그 와중에 니오의 씨이오인 리빈은 항상 본인의 전기차를 테슬라 차량들과 비교하는 걸 좋아하기로 유명합니다. 물론 대다수 경우 이렇게 테슬라를 까는 식으로 이야기하죠.
一下起步直接对标特斯拉这事儿，嗯，不靠谱，定的起点太高。
我觉得这没什么呀，不，这特斯拉有的我都有啊，我都会啊，我有的他都不会啊，这有什么呢？
이건 자신감이라고 해야 할지 자만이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사실 이건 약과에 불과합니다. 다음 발언을 한번 보시죠.
电车的天花板是特斯拉啊，那大家还没有去试过我们国内的，不要去捧特斯拉的臭脚了。在街上看到蔚来汽车，我们点个赞。
한 명의 씨이오가 저런 몰상식한 발언을 하다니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지는데요. 물론 니오 사장뿐 아니라 중국 전기차 판매량 톱순위인 리오토 사장도 발표할 때 씨팔이라는 <laughs> 욕을 자주 사용했는데요.
这他妈的一帮搞臭技术的，他们他妈的搞出来屁技术了，他妈什么技术路线啊？胡说八道！
중국어 자체가 원래 좀 거칠어서 저런 발언들이 나오는 거지만 그래도 자사의 전기차를 매번 테슬라와 비교하는 니오 사장을 보면 뭔가 안쓰럽다고 느껴질 정도인데요. 이번에 저가 전기차인 온보 엘육십을 출시할 때도 정말로 자주 테슬라 모델 Y와 비교해 엘육십이 훨씬 크고 훨씬 좋고 모델 Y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비판했는데요. 과연 이번 출시회를 본 중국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비교당하는 제품이 있으면 그 제품을 사는 게 맞음.
국산차 업체들이 맨날 테슬라와 비교하는 걸 보니 테슬라가 확실히 최강인 듯.
기술에 대해 하나도 모르는 무지한 사람들만 저렇게 말하지. 국내 모든 전기차 업체를 다 합쳐도 테슬라 절대 못 이김.
니오가 자신만의 기술이 있기는 함. 혹시 다른 업체들과 마찬가지로 그냥 껍데기만 니오인 것 아닐까?
난 니오의 전기차가 어떤지 모르지만 적어도 일론 머스크는 한 번도 니오 전기차 언급한 적 없음.
모델 Y는 전륜 더블 위시본인 반면 온보는 고장 맥퍼슨을 달고도 맨날 테슬라보다 좋다고 허풍치네. 차 크기만 모델 Y보다 좀 더 클 뿐이지 허풍칠 게 뭐가 있냐?
애초에 테슬라가 전기차 관련 특허를 모두 무료로 개방하지 않았다면 네가 전기차를 만들 수 있었겠냐. 맨날 테슬라와 비교하고 말이야. 니오 사장은 창피하지도 않나.
니오 사장은 본인 차를 맨날 테슬라와 비교하지만 일론 머스크는 니오라는 브랜드의 존재 자체를 모를 듯.
니오 차량은 니오 사장 때문에 구매 안 할 것임. 아직도 왜 가솔린 차를 사냐고? 테슬라의 더러운 발을 왜 빨아주냐고? 적어도 테슬라의 에너지 효율 및 전기 제어 기술은 내가 금방 따라잡을 수 있는 게 아니란다.
테슬라의 전기차 기술은 끝판왕 맞는 거 아니? 우리가 괜히 테슬라 빨아주는 게 아니잖아. 반면 니오차야말로 조립식 차 아니?
원래는 테슬라가 전기차 끝판왕인 줄 알았는데 옆 동네 아이오닉 파이브엔 영상 보고 전기차의 미래는 현대라는 것을 깨달음. 니오는 그냥 언급할 것도 없음.
여러분, 이 쓰레기 차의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곧 새로운 모델 I가 출시됩니다. 모두 준비되셨나요?